두 명씩 조를 짜서 이루어졌던 광고 미션. 아이디어와 팀의 호흡이 관건이었는데요. 브랜드 컨셉을 정확히 이해하고 제품의 장점을 잘 표현해야 하는 미션.
남자 자세를 한번 바꿔볼까요? 그거 말고.
아, CF킹이 되는 길은 멀고도 힘들더라고요.
과연 오늘의 미션 수중 미션입니다.
서바이벌 오디션 아임 supermodel. 저 장혜수를 정말 당황하게 했던 미션이죠.
물 깊이도 너무 깊고
제가 수영도 못하고요. 그냥 못하겠다는 생각밖에 못 들었었어요.
좀 막막했어요, 그냥.
5m 깊이 물속에서의 촬영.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었습니다.
아, 진짜 아찔아찔. 다시 생각해도 아찔해요. 하지만 우리가 누구? 2013 슈퍼모델. 멋있게 미션 성공!
자, 오늘이 드디어 본선 대회에 갈 수 있는 마지막 미션입니다.
드디어 슈퍼모델 선발대회 16명의 본선 진출자를 가리는 최종 미션이 시작되었는데요. 마지막 최종 미션인 만큼 정말 긴장됐던 순간이었습니다. 우리 모델들 어때요? 진짜 좀 멋지죠?
What are the words that I'm supposed to say? If someone knew about this life.
네, 드디어 마지막 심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2013 슈퍼모델 본선 무대에 오를 16명이 탄생했습니다. 116일간의 여정을 통해 우리는 더욱 멋지게 성장했습니다.
2013 슈퍼모델. 여러분, 저희 응원해주시고 꼭 지켜봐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와. 4개월간의 과정을 지켜봤는데 그 과정이 정말 정글 같네요.
네.
정말 치열해 보입니다. 우리 모델들도 정글에 가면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저랑 같이 정글에 갈 수 있는 기회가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성수 씨 안 그래도 정글에서 맹활약하는 모습 잘 봤는데요. 그 소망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꼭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이 슈퍼모델 사회 MC 보는 거였거든요. 오늘 그 소원을 이뤘습니다.
아, 정말요?
네.
와, 그 소원을 이루는 자리에 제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2013 슈퍼모델 선발대회 SBS와 토니모리가 공동 주최하고 SBS E와 SBS MTV가 공동 주관하며 여수시 SK플래닛, 블랙야크, 카파, 투어 2000, 슈엔, 삼성 갤럭시 노트 3 플러스 기어가 함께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상은 1부와 2부로 나누어 진행되며 슈퍼모델 투어 2000, 카파, 블랙야크, 스마트 월렛, 토니모리 그리고 영예 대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오늘 이 자리에 없어서는 안 되는 분들을 소개해드려야죠.
네. 네, 매 눈으로 우리 슈퍼모델들을 심사할 17명의 심사위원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디자이너 요니피님, 심사위원 전미경님, 포토그래퍼 김보하님, CF 감독 임민규님, 심사위원 신용원님, 디자이너 박윤수님, 심사위원 민복기님, 그리고 정의훈님, SBS E+ 대표이사 김형님, 심사위원 강태선님, 심사위원.